응? 응, 은채. 응? 응? 은채야. 은채야. 눈이야, 눈 이거.
여기부터.
눈이야, 눈. 눈이야, 눈. 은채야, 눈.
아빠 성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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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.
줘봐. 줘봐, 줘봐, 줘봐. 은채 보여주게. 은채야, 오리. 에?
아빠 선. 선 만들어. 선. 아빠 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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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. 어. 아빠 여기 선. 아빠. 이거 봐.
어.
이제 여긴 파르자.
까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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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
응, 아빠 내 손, 아빠 내 여기 좀 갔다 올게. 아 그래 다시 안 돼.
은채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네. 짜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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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면 안 돼, 나가면 안 돼, 나가면 안 돼.